자, 오늘은 중급 칠 회고요. 어, 팔 번부터 볼 건데, 음, 에프엑스가 이런 그림이 줬고요. 그랬을 때 이번엔 요 그림을 물었어요. 어, 물론 이걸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풀어헤쳐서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라서 b는 마이너스 이에이, c는 마이너스 삼에이 해서 얘를 하셔도 돼요. 그럼 이걸 이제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니까 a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삼이니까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리고 a는 양수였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는데 마삼, 일, 영보다 작은 범위, 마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마이, 마일, 영 세 개를 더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보자는 거지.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는 요식은 사실은 뭐였다는 얘기야? f 마이너스 x지 않았냐는 거죠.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을 때 저 식이 나오지 않냐는 거죠. 자, 그렇다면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했다는 건 y축 대칭이었다는 거지. 그지? 그러면 그건 이제 중학교 때도 배우죠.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야. 일 그리고 마삼에서. 그치? 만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죠. y축 대칭하면. 그지 않을까요? y축 대칭하면. 그죠? 그리고 나면 이 범위가 그냥 나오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보셨다면 아주 빠르게 편하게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오늘 풀이 좀 올려줘. 내일도 풀이 없이 그냥 올리면 넌 내 영상을 안 보는 걸로 판단하겠어. 자, 계속 같은 얘기. 부등식이란 말만 나왔으니까 이 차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셔야 돼요. 첫 번째, 이 차가 이 차식이 아닐 때를 생각해 보신다면 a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그죠? 영 빼기 영 더하기 이니까 영보다 큰 거 맞아요. 성립해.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은 가져갈 거야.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이 차식이면 그래프 추론하셔야죠. 항상 영보다 커, 영보다 커야 돼요. 요 식이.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생겨야 돼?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될까요? 자, 일단 A는 마일보다 커야 됩니다. 아래로 볼록해야 되니까요. 그 다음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죠. A 플러스 일로 묶으면 A 플러스 일 빼기 팔이니까 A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할 거라서 A는 마일보다 크고 칠보다 작습니다가 뜨는 거죠. 그래서 A는 마일보다 커 나왔고 칠보다 작습니다가 삼 번이 답이었겠네요. 그죠? 자주 이번 주만 해도 이 문제를 거의 한 두세 번은 다뤘던 것 같아서 지금 좀 빠르게 넘어가고 있어요. 음, 완전히 이해했으면 좋겠네. 한 번에 이제는. 십 번. 자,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 같은 거리에 있대. 두 점으로부터. 그죠? 전에 한번 정리도 했었었죠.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뭐 하자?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다. 오케이? 아니면 피에이 제곱과 피비 제곱이 같다. P를 X축 위의 점이니까 뭐 티, 영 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저 공식을 쓰거나, 그죠? 요거 추천했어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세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라면 그걸 뭐라 불렀어? 외심이라 불렀죠. 외접원의 중심. 여전히 수직 이등분선 위에 중, 위에 있기 때문에 각 변들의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을 잡기로 했었어요. 그죠? 음, 어쨌거나 이번에도 수직 이등분선 쓸 겁니다. 음, 삼 일, 일 오 있고요. 그리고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생겼겠죠. 중점 지납니다. 이 삼을 지나고요. 기울기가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었던 거죠. 그럼 y 빼기 삼은 이분의 일 x 빼기 이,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가 된 거죠. 근데 x축 위의 점이래요. x축 위의 점이라는 건 y가 영일 때 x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x가 이니까 마사 컴마 영이야, 그죠? 그죠? 이게 P였다는 거죠. 마사 컴마 영과 삼 컴마 일 사이의 거리면 루트 칠 제곱 더하기 일 제곱이니까 루트 오십, 오 루트 이가 답이겠네요. 그죠? 될까요? 자, 무게중심 구하는 건 너무 쉬울 것 같은데 그냥 무게중심 구하죠. 구한 다음에 에이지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쓰지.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무게중심 뭔데? 삼분의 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삼분의 삼 더하기 영 더하기 영 이니까 이 컴마 일이야, 그지? G가 얘와 A 삼 컴마 삼까지 거리니까 루트 오 그냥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이게 그냥 가장 빠를 것 같은데? 고민해 봤을 때. 음. 간단했어요. 이번 회가 쉬웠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유가 있었구나. 아, 십이 번 갈게요. 이 문제는 좀 중요해요. 이 문제는 중요합니다. 봐. 이 문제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X, Y에 대한 방정식이 하나밖에 안 줬어. 식은 하나인데 나한테 주어진 식은 한 개야. 근데 미지수는 몇 개야? 두 개야. 미지수의 개수가 나한테 주어진 식의 개수보다 많으면 원래는 뭐해? 못 풀어. 그지? 이 문제는 못 푸는 식이야. 근데 그러니까 뭘 줄 거라 그랬어? 조건을 추가해서 줄 거라 그랬어. 이런 상황을 뭐라 불렀다고? 부정방정식이라고 불렀다고. 그죠? 우리 부정방정식은 시험 범위기도 해요. 그죠? 삼, 사 차, 그 다음에 연립, 그 다음 부정방정식, 공통근까지 해서 여러 가지 방정식이 끝난 얘기니까. 그치? 부정방정식이야. 그럼 조건을 봐야 되는데 조건을 봤더니 정수라는 조건이 있다는 거지. 정수 조건이 있으면 우리 뭐 하기로 했냐면 억지로 묶어서 곱의 꼴로. 오케이? 그래서 약수 배수 관계를 이용할 겁니다. 라고 했었어요. 오케이? 자, 억지로 묶을게요.
x로 묶으면 y 플러스 일입니다. 그리고 y 있고 넘어가서 이 있었어요. 그죠? 숫자 넘겼습니다. 그럼 요거 같게 만들어 주려고 양변에 일씩 더할게. 그러면 같은 걸로 묶을 수가 있으니까 x 플러스 일, y 플러스 일 요게 삼이었다는 거죠. 그럼 곱해서 삼이 되는 수들은, 삼이 되는 정수는 일, 삼, 삼, 일, 마, 마 일, 마 삼, 마 삼, 마 일 이렇게 네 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각형이 완성이 되겠네. 그럼 x, y는 영, 이랑 이, 영이랑 마이, 마사랑 마사, 마이가 된 거죠. 그래서 영, 이, 이, 영, 마이, 마사, 마사, 마이 이렇게 있었겠죠. 이렇게 사각형이 생겼을 거예요. 그죠? 두 대각선의 길이의 곱이야. 그럼 대각선은요, 이 길이, 이 길이인데 지금 그 두 길이가 같다는 건 동의하시죠? 그죠? 그럼 한 길이 곱, 한 길이 구해서 제곱하면 되겠다. 그죠? 여기 구할까요? 마이 콤마 마사부터 영 콤마 이까지. 그럼 이, 육이니까 루트 사, 삼십육. 루트 사십이니까 제곱하니까 사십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이 생각을 가셨어야 돼요. 그죠? 자주 나오던 얘기는 아니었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죠? 꼭 기억합시다. 십사 번 갈게요. 어, 이렇게 빨리 이렇게 가는 이유는 풀이를 봐야 내가 하나하나 체크해보고, 그죠? 뭐가 잘못됐는지 알려줄 수가 있는데 풀이가 잘 안 나와 있어서 풀이 좀 보내줘요. 알겠죠? 어, 어, 수직이라고 얘기를 하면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을 쓰거나 어제도 얘기했듯이 피타고라스를 쓰거나 혹은 원위에 띄워놓거나 셋 중에 하나일 텐데, 그지? 근데 지금 직선에 대한 얘기니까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걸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몇이야? 삼이야, 그지? 일 증가할 때 삼 증가하니까. 그죠? 그럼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어야 돼. 삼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육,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이니까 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되니까 a는 그냥 몇 됐어? 일 됐다는 거죠. 될까요? 됐습니까? 간단하네요. 그죠? 십이 번 문제 말고는 진짜 할만 좀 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두 직선의 교점과 직선 걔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오래. 두 직선의 교점 우리 구할 수 있잖아. 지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잖아. 그냥 교, 그러니까 이것만 보시라고. 교점이고 직선 사이의 거리래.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쓸 건데, 그죠? 맞나요? 교점 구하면 되죠. 어, 이엑스 빼기 y는 이고요. 첫 번째 식. 이엑스 빼기 삼와이는 이예요. 그죠? 두 개를 빼면 이와이는 제로, 맞죠? y는 제로. 그럼 x는 일 됐네요. 그죠? 일 콤마 영에서 이엑스 플러스 y 빼기 k는 영까지의 거리가 이 루트 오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루트 이 제곱 더하기 일 제곱 오, 절대값 이 빼기 k는 이 루트 오라는 거죠. 될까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넘어가면 이 마이너스 케이가 이, 오, 십이거나 이 마이너스 케이가 마이너스 십이어야 돼요. 그래서 k는 마팔 또는 k는 십이였는데 양수라 그랬으니까 십이 체크하고 넘어가겠다. 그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쓰겠다라고 접근하고 들어갔고 그냥 간단했어요. 그죠? 뭔가 특별한 장치들이 없었고 뭐 큰 개념들이 없었어요. 그죠? 쉬운 얘기가 맞았네. 십칠 번이 아마 용희 거였을 거야. 용희 질문이었고 뭘 못했구나. 자, 일단은 그러니까 기본적인 생각이야. 요걸 보면 m으로 묶기로 했어요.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체크하기로 했어요. mx 플러스 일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 그래서 마일 컴마 일을 지나요. 그리고 요 형태를 보고 바로 떠올렸으면 좋겠는데 이게 뭐라고 불렀냐면 절편의 방정식이라고 불렀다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x절편이 a고 y절편이 b였으면 인 직선의 방정식은 ax 더하기 b분의 y는 일 이런 꼴로 주어질 거라고. 그치? 그러면 잠깐만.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리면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이고 사죠. 그리고 마일 컴마 일을 지난다고? 근데 그, 아 이게 근데 어 묻는 게 교점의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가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사분면이라면 만약에 저 선생님 그린 그림이 의미가 생길 텐데 그냥 교점의 좌표가 정수가 되는 것만 원해요. 그러면 교점의 좌표를 그냥 구해봅시다. 그게 아마 m에 관한 식으로 나와지겠죠. 그죠? 자, 양변에 여기에 사씩 곱할게요. 이엑스 플러스 y는 사, 즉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식은, 첫 번째 식은 y는 mx 플러스 m 플러스 일이야, 그죠? 그럼 두 개가 서로 같다를 쓰면, 그럼 넘어가서 정리하면 m 플러스 이엑스는 삼 마이너스 m이고요. x는 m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m이잖아. 그죠? 그리고 그럼 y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음, m 플러스 이분의 이엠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야, 그지? 그러면 얘가 정수면 얘도 정수였겠다, 그지? 거기다 그냥 마이너스 이 배 한 거니까 거기다 사를 더해봤자 정수죠. 자, 그 말은 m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m이 정수여야 돼. 오케이? 맞나요? 얘가 정수여야 돼. 정수 k라고 해볼게요. 음, 삼 마이너스 m은 그러면 케이엠 더하기 이케이겠네. 넘어가서 정리하면 k 플러스 일엠은 삼 마이너스 이케이. 그냥 m은 그냥 이렇게 갑시다. 이게 정수여야 되잖아. 요놈이 정수여야 돼요. 그죠? 근데 m도 뭐야? 정수야. 자, 정수를 넣어봅시다. m에다가 영부터 넣어볼게요. 영, 오케이, 그지? 돼요. 이분의 삼이니까. 아, 안 된다. m 영 안 돼요.
안 돼요. 그죠? 일 집어넣어 볼까요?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니까 안 되네요. 그죠? 이 집어넣으면 사분의 이 점점 안 되겠네. 그지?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봅시다. 마이너스 일로 가볼게요. 그러면 일분의 사니까 돼요. 마이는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죠. 그죠? 분모가 영이 돼버리니까. 마삼을 집어넣으면 마일분의 육이니까 됩니다. 그죠? 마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분의 칠이니까 안 돼요. 마오 집어넣으면 마삼분의 팔이니까 안 되고, 그죠? 되는 게 있을까? 더 이상? 마육 집어넣으면 마사분의 구고, 마칠 집어넣으면 마오분의 십이, 어? 마칠이니까 또 된다. 마칠 집어넣으면 마오분의 십이니까 마이니까 돼요. 그죠? 됩니다. 그죠? 마일, 마삼, 마칠. 야, 이렇게 합시다. 이게 제일 낫겠다. 미안해. 잘 봐. 제일 좋은 풀이가 생각났어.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얘가, 자, 우리는 얘가 정수여야 돼요. 맞죠? 그러면 지금 이게 나눗셈으로 본다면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을 m 더하기 이로 나누면 되잖아요. 맞죠? 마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니까 두 개 빼면 오입니다. 그죠? 그럼 얘를 x를 마이너스 일 더하기 m 플러스 이분의 오라고 써도 돼요. 왜냐면 삼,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m 플러스 이 더하기 오니까 m 플러스 이로 다 나눈 거죠. 그죠? 그러면 얘가 정수가 돼야 돼. 그러면 m 플러스 이가 오의 약수면 되고요. 그럼 m 플러스 이는 마일, 마오, 일, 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m은 마삼이거나 마칠이거나 마일이거나 삼 되는 거죠. 네 개 되겠네요. 정수 m의 개수 네 개. 어, 이거 좋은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 잠깐만. 누구 질문이었지? 용희반께 질문이 없었어? 이거 잠깐만. 궁금한 게 성재는 아니, x가 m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m이라는 것만 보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봤지? 이거 굉장히 의심스러운데? 찍은 것 같은데? 야, 찍었으면 찍어서 맞췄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 준희 씨는 잘했는가 볼까요? 아, 준희 씨도 풀이가 잘렸어. 이거 본 다음에 십칠 번 어떻게 풀었는지 풀이를 보내주거나 코멘트를 좀 해줘요. 다들. 알겠지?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 제대로 풀었는지 좀 알려줘요. 자, 그 다음 십팔 번. 연립부등식인데 계속 같은 말만 해요, 선생님은. 각각 풉니다. 얘부터 풀게요. 인수분해가 이, 삼, 일, 팔 마이너스. 왜냐면 홀수가 되려면 홀수, 짝수 빼기 홀수가 돼야 되거든. 마십육 더하기 삼이니까 되네. 그치? 그러니까 이 엑스 더하기 일, 삼 엑스 마이너스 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생겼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삼분의 팔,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일단은 공통범위 이제 체크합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분의 팔보다는 작거나 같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마일부터 일까지 보시기로 했죠, 우리? 절대값 있으면 그림 그리기로 했어요. 그죠? 일 번 영역, 이 번 영역, 삼 번 영역. 둘 다 음수 맞죠? 둘 다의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조. 두 번째. 얘 양수, 얘는 마일보다 크니까 양수, 얘는 아직 일보다 작으니까 음수. X 플러스 일 빼기 x 마이너스 일 하면 이가 나오네요. 그죠? 마지막. 둘 다 양수. 이 엑스. 그림 그립시다. 마일 일, 마이너스 이 엑스. 그랬다가 이, 그랬다가 이 엑스. 그죠? 그리고 여기가 이였고 삼. 그럼 여기가 이분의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이분의 삼까지. 이분의 삼은 삼분의 팔보다 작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이분의 삼까지. 공통범위 여기죠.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커나고 이분의 삼보다 작습니다. 하면 답이겠네요. 그죠? 될까요? 음. 마지막 이십 번. 이 번에 썼나? 이성재 씨? 야, 이 새끼 위인이다. 끝까지 안 쓴다. 신발끈. 저기 신발끈 공식을 외우긴 했을까? 이성재 씨? 그리고 잠깐만, 이거 질문이 은우 거구나. 자, 넓이 이분의 일, 마삼, 마일, 마이, 케이, 일, 칠, 다시 마삼, 마일. 갈게요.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일, 빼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이십일. 절대값 씌우고 이분의 일. 이게 사. 그죠? 천천히 가볼게요. 음, 이게 케이 마이너스 십구예요. 그죠? 빼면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십오니까, 그죠? 빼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입니다. 그죠? 절대값 씌우고 이분의 일한 게 이게 사입니다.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가 팔이거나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가 마팔이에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사 케이는 사, 케이는 마일 나오는 거고 이때는 케이는 삼 나오네요. 그죠? 근데 케이는 음수라고 했으니까. 그죠? 이렇게? 음. 은우, 풀이 좀 써서 아니면 따로 풀었으면 따로 풀이한 것 좀 보내주고, 그죠? 뭐가 잘못됐는지 좀 봐줄 테니까. 알겠죠? 어, 오늘 어, 성재도 사실 하나밖에 안 틀렸고 용이도 질문 세 개인가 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잘했던 것 같아요. 오늘도 기다릴 테니까 올려주시고 수고했어요.